네, 최윤TV의 최입니다. 이 시청을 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큐! 네, 안녕하세요. 최윤TV 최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리뷰를 할 건데요. 보여드리자면, 네, 그냥 일반 모래인데 만지면 종이딱 종이딱 하고 줬는데 이걸로
야, 또 다 흘리지 마. 아, 참.
많이 아쉬웠는데
또 다 흘리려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물로 아까 전에 다 흘려가지고 네, 다시 복구했는데 좀 매니저한테 혼났어요. 매니저한테 혼났음. 네, 저의 매니저한테 혼났네요. 그리고 네, 이걸로 스트레스를 푼다고 해서 저도 한번 만들었는데 한번 스트레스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직선,
많은 인명피해가 날 수도 있었는데 시민들이 힘을 모아 막아냈습니다. 유태건 기자입니다.
그 다음에 지그재그, 울퉁불퉁.
시민 대여섯 명이 승합차에 매달려 필사적으로 출발을 막고 있습니다. 끌어내리려는 시민들에 맞서 운전자는 고함을 치며 저항합니다. 44살 이모 씨가 몰던 승합차가 상가 건물로 돌진한 건 오전 9시 20분쯤.
네.
건물 1층에 있던 떡집과 현금 인출기 코너는 폭격을 맞은 듯 부서졌습니다.
그 다음에
떡집에서 장사를 준비하던 60대 어머니와 아들 등 3명이 다쳤지만 다행히 중상은 피했습니다.
이걸 찍고
큰 사고를 내고도 그대로 달아난 이 씨는 도로를 역주행하며 주차된 차량과 오토바이를 마구잡이로 들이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또 다른 인명피해가 날 수 있는 아찔한 순간 주변 시민들이 달려들어 운전자를 제압했습니다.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비상 올려가지고 나왔는데 차가 들이받고 도망가려고 하는 것 같아서 바로 차를 세웠습니다.
이 모래로 저도 나만의 스트레스 풀기를 만들어 물어봤는데요.
평소에 학생들이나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오랜만에 서가지고 싶어서.
네, 여러분들도 스트레스가 쌓이면 이런 식으로 기구를 만들던가 좋은 하루를 보내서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찰에 넘겨진 이 씨는 면허를 취득한 적이 없는 데다 혈중 알코올 농도 0.208%에 만취 상태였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승합차는 어머니.
와.